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몇천 킬로를 갈 수도 있고 동네 앞 슈퍼까지도 갈 수 있지만 동네 앞 슈퍼 앞을 가든 몇천 킬로를 달리든 자동차의 불빛은 이 길이가 한계가 있습니다. 한 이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 비치는데요. 이 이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 비치는 자동차의 빛이 매 순간순간마다 매 초마다 새롭게 비치기 때문에 동네 앞도 몇천 킬로도 우리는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워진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것, 뭔가 변화가 된 것을 의미하는 것보다도 새로워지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포가 새롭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존재하고 주님께서 아침에 일어날 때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각 가정에서 영상을, 실황 중계를 보고 계시는 분들도 주님께서 새로운 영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새로워진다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살아있는 것을 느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매일 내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새로움입니다. 우리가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인식한다는 것은 그 약속을 날마다 우리 삶 속에 새롭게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살아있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파국과 멸망을 예언하게 하시고 그대로 벌을 주셨지만 이스라엘을 지독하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이 벌을 내린 자식일지라도 백성일지라도 그 백성들이, 자신의 자식들이 모욕당하는 것을 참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편안하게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실 때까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사랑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진짜 느끼기 위해서는 여러분 곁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새로우심을 느끼고 같이 동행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랑이 흘러서 다른 사람을 바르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